아, 타드 샘플이다!
안녕하세요. Eathentic 티비의 타드샘플입니다. 대구에 내려왔습니다. 대구. 어, 여기 어디냐면은 문화동이라고, 문화동이라고 처음 온 동네인데, Pennsylvania 출신인데, 어, 저희 지역에서는요, 어, 뭐 서브웨이 샌드위치 아시죠? 서브웨이. 서브웨이는 사실은 서브웨이는 우리 그 지하철이라고 아니고 서브웨이 샌드위치, 서브웨이 이렇게 된 이렇게 생긴 샌드위치고요. 그런데 저희 지역에서 hoagie라고 해요. 서브웨이 하지 않고 hoagie 아니면 히어로, 히어로 샌드위치라고 하는데, 어, 그 히어로보다는 hoagie라고 하니까 이 가게 이름이 호기대라고 합니다. 호기대. 이거 이십 년 <laughs> 뜨는, 뜨는 표현인데요. 어, 근데 여기 와 보니까 뭐 필라델피아 cheesesteak도 있고, 어, 진짜 hoagie도 있고, 뭐 이탈리안 hoagie, 가장 우리가 생각하는 hoagie라고 생각할 때는 어, 이탈리안 hoagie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시겠지만 필라델피아 cheesesteak를 한국에서 구하기 힘든 샌드위치 중에 하나예요. 정말 그냥 필라델피아 cheesesteak라고 하는 샌드위치도 있지만 진짜 필라델피아 스타일로 만들게 된 샌드위치는 한 손에 셀 정도로 밖에 없습니다. 이 친구 보시죠? 이 친구 이름이 밥이에요. Bob's Big Boy. 어, 어렸을 때 외할머니 집에 갈 때마다 그 가는 길에 주유, 그 주유소 아니고 어, 휴게소 하나 있었는데 진짜 이거는 옛날 미국식 그 햄버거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Diner 어, 였는데요. Bob's Big Boy 아마 그 가게 앞에서 오 미터짜리 정도, 사 미터짜리 정도 이렇게 커가지고 멀리서 와도 Bob's Big Boy 이렇게 햄버거도 이렇게 들고 다니는 모습 가, 계속 보니까 오면서 어, 어디까지 왔는지 딱 알 수 있는 순간이었어요.
아,
아, Bob's Boy, Bob's Big Boy 지나갔으니까 네, 랜드마크죠.
아, kind of landmark.
거의 할머니 집까지 사십오 분밖에 안 걸렸, 예, 안 걸린다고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보이는 순간부터?
예, 맞아요.
아.
그래서 예, 진짜 이거 봤을 때는 완전 옛날에 추억 많이 들었어요. 여기는 바로 이탈리안 hoagie입니다. 이탈리안 hoagie 보통 살라미, 햄, 치즈, 토마토, 뭐 상추, 양상추, 어, 위에다가 오레가노 좀 있나 봐요. 그 다음에 양파. 이거는 진짜 클래식 이탈리안 어, hoagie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저는 어렸을 때는 집에서 이렇게 엄청 많이 만들고 먹었어요. 왜냐면은 그 cold cuts, 뭐 햄, 살라미, 치즈를 워낙 슈퍼마켓에서 좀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It's gonna be a little bit messy. So 그냥 먹기 쉽게 한번 이렇게 포크로 눌러서.
눌러줘야 돼.
Look at that. 저는 어렸을 때 엄마가 저는 학교 갈 때는 어, 샌드위치 만들어주셨어요, 아침에. 그거는 정말 그 초등학교 시절에는 아니, 울지 않아, 울지 않아요, 울지 않아요, 울지 않아요.
우는 거야? 또 우는 거야? 지금? <laughs> 아까 할머니가 보고 싶고 지금 엄마 보고 싶고야.
아까 아스피 보고 싶고.
어,
<laughs> 그냥 진짜 어렸을 때 일주일 거의 두세 번 정도 이 샌드위치를 먹었어요. 학교, 초등학교 때. 음, 너무 맛있어요. I'm happy.
So good.
Ah, so good. 그 우리 지역 슈퍼마켓 가시면은 호기방이라고 그냥 어디 호기방, where's the 호기방, where's the hoagie bread? 우리는 이거 이 방은 그냥 샌드위치 빵 아니고 호기방, 호기빵이라고 해요.
Hoagie bread라고 하겠지?
Hoagie bread, yeah, hoagie bread, yeah.
미국 사람들이 hoagie 빵이라고.
미국에 가시면 hoagie, 네, 마요네즈 달라고 하지 마시고요.
<laughs>
Mayonnaise, Mayo.
Mayo.
우리는 mayonnaise라고 해요. 진짜, 어, so cool. <laughs> 두 번째 샌드위치는 cheesesteak 샌드위치입니다. 스테이크 샌드위치. 예. Large, large, large. Look at that.
진짜 크다.
그래서 여기는 사이즈 두 가지 있고 여기는 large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는 small.
여기는 small. 음, 아마 look at this. Look at that. 오, 뜨거워.
뜨겁스.
That's hot.
Juice. Look at the juice.
음, 뭐야? Oh, that's good. That's really good. 그 진짜 creamy하고 그 이 샌드위치는요. 소고기도 있고 양파도 있고 피망도 있어요. 그다음에 cheese. That's it. A little bit of salt, a little bit of pepper. Perfect. 음, 음, 음. Oh, that's hot. 이건 진짜 맛있어요. Oh, looks like we have, oh, we have mushrooms too. 아, 버섯도 있어요. Shoestring French fries.
They pass the test too? 합격? 맛있어? 음.
예.
네, sir. 네. 아.
저희도 오자마자 이렇게 바로 인터뷰하는 것도 잘 없어요.
<laughs>
근데 손님이 안 계실 때 해야지. 손님 오시면은 저희 방해하면 좀 죄송스러워서.
아, 네.
예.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픈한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이제 한 한 달 정도 됐습니다.
한 달. 어떻게 하시게 되, 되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아, 처음에 네, 같이 있던 분이 같이 여행을 하다가 처음에
한국인, 한국 분이세요? 그, 그분이?
한국 분인데 이제 미국 국적을 가지신
아, 네.
아, 교포분이시군요.
네, 제 스승인데
예.
아, 네.
아.
같이 뭐 그분이 거기서 이걸 계속 몇 년 동안 하시고 그래서 저도 같이 있다가 아, 이걸 알리고 싶다.
네.
그래서 가르쳐 달라
아.
아, 가르, 아, 네.
해서 한 걸로 네, 가지고 됐습니다.
네.
여기는 보니까 컴퓨터 수리 하는 집도
네.
약간 용산의 작은 버전 같아요.
많고 용산 예, 전가, 전자상가 같은
전자상가 같은.
네, 맞아요.
동네고요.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이렇게 하시게 되셨어요?
그냥 요즘은 맘만 있고 음식에 자신만 있으면 어디든 다 찾아온다.
네. 아하, 여기는
자신감.
네.
대구 골목 식당 하나 있습니다. 네, 네.
예. 호기에 완전 진짜 호기심이 생겨가지고.
호기심 생겼어요. 네, hoagie에.
어.
네. <clears throat> 진짜 Pennsylvania 느낌 어, 느끼고 싶다면은 오셔서 뭐 이탈리안 hoagie 아니면은 필리 cheesesteak 드셔보시고요.
<laughs> 필리치. 감사합니다.
좋다. 네, 고맙습니다. 여기는 진짜 귀여운 골목이에요.
세련된 카페도 있고 컴퓨터가 진짜 많아요.
컴퓨터 가게 너무 많고 어, 컴퓨터 수리를 하시고 커피를 마시면 됩니다.
컴퓨터. 배고프면 어,
호기대에서 먹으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미팅하러 go go go. 여기가 까불지 마세요.